자, 백스룬 하나만 딱 더 나와라. 그럼 만들 수 있어. <laughs> 아이, 그러지 말고 한번 시도나 해볼까? 아니, 왜냐면 제가 거래로 구한 룬들 중에 백스룬이랑 굴룬이 있긴 있어요. 있는 대로 한 번만 만들어 볼까? 지금 굳이 따로 쓸 데도 없어가지고 시도해봐도 될 것 같은데. 백스가 4개, 4개 있고 굴룬이 2개 있네. 얘를 굴룬으로 2개 합쳐가지고 4번 정도 시도해볼까?
1 hour later.
오, 나왔다, 나왔다. <laughs> 길고 긴 엘룬 파밍은 끝났습니다. 엘룬 4개 파밍하는데 1시간 정도 걸린 거면은 빨리 얻은 건가? 모르겠네. <laughs> 자, 이번에 만드는 거는 제가 거래로 얻은 룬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페널티가 있습니다. 죽음은 또 변동 옵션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으뜸 말고도 역으뜸도 가능해요. <laughs> 자, 가봅시다.
해, 에, 백스, 오르트, 굴!
아, 324.
탈락.
자, 일단 첫 번째 시도는 실패. <laughs> 이게 변동폭이 꽤 넓은 편이라 쉽지가 않아요. 자, 두 번째 시도 갑니다.
해, 에, 백스, 오르트, 굴!
아이씨,
탈락.
왜 비슷하게 나와? 아이씨. 자, 두 번째도 실패. <laughs> 자, 세 번째 갑니다.
해, 에, 백스, 오르트,
아, 3, 4, 6 왜 이렇게 다 애매하게 나오지?
탈락.
낮을 거면 아예 놨던가, 으뜸으로 나와줄 거면 으뜸으로 딱 나와주든가. 마지막이야 이제. 자, 갑니다.
해, 에, 백스, 오르트,
아!
탈락.
안 돼.